안녕하세요, 제스카입니다. 자, 오늘은 EV6 차량 전체 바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시트와 콘솔 박스를 다 탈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탈거를 하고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고, 자, 이렇게 시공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초강력 본드를 다 뿌리고, 이제 여기 바닥재가 있죠. 자, 요 바닥재에다가 또 본드를 다 뿌려서 꼼꼼하게 붙여줘야 됩니다. 자, 이 바닥재는 인조가죽인데요. 아주 키스도 안 나고, 예, 키스 안 나죠. 키스도 안 나고, 이제 두꺼운, 자, 원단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이제 본드를 뿌려서 꼼꼼하게 차에다가 부착하고 이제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드를, 예, 꼼꼼하게 뿌리고, 자, 맨날 꼼꼼하게 뿌렸죠. 자, 저희는 파란색 꼼꼼한 강력한 본드를 뿌립니다. 자, 이렇게 뿌리고 여기 바닥재에도 이렇게 본드를 뿌립니다. 자, 이제 이걸 들고 안에 들어가서 딱 각 나오게 붙여주면은 됩니다. 자, 이제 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EV6 전체바닥. 자, 일단은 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바닥 이렇게, 예, 시공이 됩니다. 자, 자, 이 차량은 택시인데요. 택시나 뭐 일반 차량들도 요즘은 전체 바닥을 하시면은 여기에 엄청나게, 어, 부스러기들이 많이, 예, 쌓입니다. 캠핑 가시거나 뭐 모래 같은 게 많이 쌓이기 때문에 이런 데 다 매트를 깔아도 옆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청소할 때 엄청나게 긁어야 돼요. 하지만 이제는 청소기로 싹 당기고 물걸레를 한번 딱 닦으시면은 지금처럼 이 상태가 평생도록 유지가 됩니다. 자, 청소하실 때 힘들게 긁지 마시고 이렇게 장판 하셔가지고 전기 전체 바닥 하셔서 편리하게 깔끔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음료수 같은 거 쏟아도 여기 어느 정도 있으니까 바로바로 닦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이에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